지난 이야기. 전향의 노이로제 걸린 듯한 르네. 그래도 미미도 지옥까지 무난하게 진입했으나 고스트 겹치기와 하수인의 유쾌한 반란으로 점심 나가서 먹을 뻔하다가 또 약탈자 소굴에서 고통받으며 저녁까지 나가서 먹을 뻔하는데.
잡겠지만 안 잡아도 되잖아. Nice. Waypoint 바로 앞에. 좋아요 이거는. 아, 나 뭐 안 하고 왔네. 뭘 안 했나 했더니 저 그거 해야지. 라메센. 에센이는 못 참지. 라메센 개무섭죠. 저 지금 고민 중이에요. <laughs> 사실 저도 지금 들어가서 상황 좀 파악하려고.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느낌만 보고, 사이즈 보고 안 되면 튀어야지. 이거 봐. 이리와 이리와. 대박아 빨리 와. 대박아 빨리 와 이 새끼. 거기서 죽지 말고. 용병아 빨리 때려 이제. <laughs> 개무서워. 야, 이거 할 수 있나? 하지 말까? 지금 댐감 28%인데도 겁나 아프네 씨. 와, 다이어댐 나왔어 씨. 아, 이거 유니크로 줄 수 없었니? 아, 유니크 나왔으면 레전드인데. 와, 안 맞네 아직도 씨. 그래도 했다. 해냈어요 그래도. 데미지 진짜 소름 돋네. 아우 진짜 한번 잘.
아니, 어째서 다시 미미야?
예. 문제 있나요?
나야?
333 콜트요? 좋은 거 키키가 다 들고 있어. 키키가 좋은 거 다 들고 똥꼬쇼 하고 있어. 여기다.
오늘 아이패드 들고 가려고 했는데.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미친 듯이 쫓아오는데?
잠깐만요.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와, 무서워 죽겠네. 진짜 미친놈들아. 이거 나가는 판단 맞았던 게 감전되면은 아시죠? 그 페이 터져요. 페이 터지면은 윽, 윽, 윽 이러다 이러다 죽을 수 있어. 그 데미지 들어오는 거 보니까 무슨 공포 영화인 줄 알았네 지금. 오, 진짜 용병 새끼 진짜 죽일까 얘. 나는 그냥 조용히 들어가려고 그랬거든. 안 건드리고 그냥 조용히 들어가야지 했더니 갑자기 용병이 그 박쥐 있는 대로 뿅 하고 나타나더니 <laughs> 박쥐들 다 지는 또 순삭. 발키리 누나 순삭 당하고 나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가고.
망태가 놀라가네.
모든 봉인 해제! 인데 봉인이 없습니다. 다행히 박지 없다. 빨리 들어가. 사라진 건 아니, 용병이 눈치가 없어. 나는 조용히 가려고 그랬는데.
크크 어림도 없지 용병 fireball.
잡을 수 있을지도. 이란 씨앗을 잘하요.
야! 공격 룰렛 방어 10분! 공격 룰렛 20분!
어?
자, 공격 룰렛 10분 동안, 20분 동안 방어면은 사실상 액트 3 졸업사인이 떨어졌다 봐도 무방은 한데, 이제 문제는 내가 안 죽어야 되니까 안 죽는 선에서 해야 돼. 안 죽는 선에서.
르네는 동물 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자, 9분 3초면은 맵운이 조금만 따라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laughs> 야, 미친 거 아니야? 데미지 미친 수준이네 진짜. 장난치냐? 와, 뒤질 뻔했네. 지금 10분에 두 마리 한꺼번에 터지니까 바로 갈 뻔했네. 여기를 빨리 가자고? 뭐 4분 남았다고 텔포 쓰자고? 뒤지라는 거밖에. 웨이 찍는 걸 목표로. 웨이 찍는 걸 목표로. 야, 미친 거 아니야? 와, 1300인데 죽을 뻔했. 이게 말이 되냐? 야, 이거 외성 아니면 무조건 뒤졌다. 진짜 미친 거 아니냐? 내가 왜 조심하는지 알겠지? 이 정도라니까 진짜. 하나하나가 시한폭탄이야 지금.
살아있음에 감사합시다.
방어가 끝났네요.
했으니까. 신발 gamble 방패 방어 10분까지 맵오프 20분. 야, 못 가겠는데? 죽숨 고를 거 아니야. 못 뺏으실 거예요? 아직 못 뺏는다 말 안 했잖아.
죽숨요.
자, 결정했습니다. 르갈공명의 선택은 무방권을 쓰지 않겠습니다.
아, 진짜?
네, 무방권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물갈공명 맞죠?
<laughs> 갈게요. 이제 다 된 거지.
아니요.
또 돌린다고? 앉아요? 방패 방어 10분 추가.
오늘 유학 갈 듯.
선생님, 나는
Nope. Nope.
아, 배신까지 같이 날라가잖아. <laughs> 무기랑 벨트가 one shot two kill이네 이거. 겁쟁이의 쉼터로 갑니다. 액트 3은 더 이상 진행 불가능한 것 같은데? 사람이 아닌데 이제.
한평생이 지난 후.
방패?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5000CP 가뭄의 단비다 진짜. 그래, 꺾이지 않는 마음 봐봐. 이런 선생님들이 있다니까.
미쳤나봐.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지금 의견이 갈리고 있어. 건희님이 아무나 한 명 찍어. 한 명을 지명해주는 게 좋아요. 뭐 예를 들면은 르네 뭐 이런 식으로.
뭔 소리지?
<laughs> 아니 <laughs> 왜? 아니 르네한테 맡길 수도 있잖아. 에이 르네님 한번 뺏으세요 라고 할 수도 있지.
은혜가 누구지?
골토막 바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르네 뭘로 사냥해?
어떻게 하겠죠? <laughs> 리치님이 <laughs> 가져왔어요. 잘 쓸게요. 고맙습니다. 와! 인생 역전이다. 됐다. 해냈다. 고생 끝났다. 허, 뭐야?
마다 틈으로 샤코 먹고. <gasps> 또 나왔어.
이제 고생 끝났어요. 나 그럼 죽순 만들 수 있네. 하나 조드름 받고 하나 롤은 받아서 인내 만들자. 자, 지금부터 중요한 사실. 500cp 남은 걸로, 500cp 남은 걸로 선생님들 이거 하나만 뚫어주세요. 입니다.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가자! 백스, 헬, 엘, 엘드, 조드. 미란씨가 할래요?
뭐야?
이거.
아니요. 너나 하세요.
너나 해?
응.
그럼 손 잡아요.
아, 또.
힘을 주세요. 자, 미란씨와 함께
팔이 꺾였거든요?
갑니다. 우와! 선생님들 고마워요. 개 잘 나왔어. 미쳤다. 6바지는 5루뜸 15읍. 가자. 새로운 죽숨이 왔다. 이제 중요한 거는 사속갑바를 이제 먹으러 가야 됩니다. 사속갑바. 갑옷 갬블에 신발 갬블 크다. 공격 룰렛 방어 10분. 가자. 20분. 자, 이거 무효예요. 이거 미안해요. 무효예요. 가도 되죠? 무서워서 못 가겠네. 와! 와, 가다 뒤집 뻔했어요. 잠깐만요. 알록달록한 거 뭐 미친놈들이 나왔네. 잠깐 스탑!
쓰지 말아야 할 것이 떠버리고 말았다.
잠깐 스탑! 랜덤 창고 폭파 나왔는데 저는 이것을 예상하고 <laughs> 하지만 더 큰 일은 미래가 없어요. 조졌어요 지금. 몇 번이 터져도 좋을 건 없다. 2번 터져라. 갑니다. 셋, 둘, 하나. 2번. 2번에 뭐 있더라? 2번이 그나마 제일 사람 같은 창고야. 네. 강타템이 없어서 좀 느리긴 해.
어? 나즈복 나왔다. 자, 액트 4로 갑니다. 자, 액트 4 도착했습니다. 정말 우여곡절 끝에 왔어요. 여기까지. 방패 방어 10분. 투구 gamble.
뭔지 알죠?
<laughs>
너가 알고 있는 그거래.
참 쉽지 않네. 이제 한 고비 겨우 넘어서 이제 되나 보다. 뭔가 이제 될 건가 보다 했더니 이제 또 이러네. 더스크 4소 필요하신가요? 방어는 좀 낮은데 좋죠. 대신 그 150p가 아니라 터보랑 합쳐서 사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죽숨에 인내 쓰는 팬드말을 내가 하드코어에서 해보네. 이 룰렛 컨텐츠에서 미쳤다 진짜. 저기 선생님, 그 서비스로 엘솔돌.
있지 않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왠지 오늘은 뭔가 어떤 과거의 것들이 업그레이드 되는 날인 것 같아요. 407 이거 방어는 좀 빠져요. 괜찮아요. 자, 미란씨 아까처럼 손 잡아주시죠. 화면에 딱 이렇게 보여주니까 되네. 자, 우리 미란씨의 길이 받아서 L, 솔, 돌, 루. 과거의 것들이 업그레이드 되는 날인 것 같아요. 야! 와, 길을 다 썼나봐. 복사했네. <laughs> 제 레벨은 82고요. 레진은 아까 걔랑 똑같네.
템 복사의 장인 크크.